근데 이거 구독권 선물은 돈 내는 거야? 아무나 한 명 눌러서 한번 눌러봐야 되겠다. 야! 아재 개그 제일 재미없게 치는 사람한테 하나 줄게. 해봐. 김이 식으면 김치. 우유가 넘어지면 아야. 왕이 넘어지면 킹콩. 아, 이거 다 너무 유명한 것들이잖아.
산이 불타면.
아, 잠깐만. 아, 이건 좀 많이 재미없는데요? 아재가 길 가다가 사람을 알아보면은 아재. 와. 야, 너 우승해. 새우 푸딩. 아재가 길 가다가 사람을 알아보면 아재. 와, 이건 진짜 재미없었어요. 와.
이거 인정받은 건 좋은 거임 나쁜 거임?